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저 이상욱 팀장이 직접 매입해서 제가 직접 관리하고 있는 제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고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는 매물들 같은 경우에는 시세보다 200만 원, 300만 원 저렴하게 이렇게 유튜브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차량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제가 한 2주 전, 3주 전에도 한번 유튜브로 방송을 했던 차량이에요. 하지만 오늘 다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가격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자 가지고 나오게 되었으니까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오늘의 차량 바로 랜드로버 사의 프리미엄 SUV죠. 바로 디스커버리4 차량으로 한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의 차량 굉장히 특별한 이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거기에 보험 이력 또한 0원인 정말 컨디션 끝장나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간단하게 제원부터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식 차량이고요. 10만 킬로를 주행했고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완전 무사고 1인 소유, 보험 이력까지 하나도 없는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었고요. 깨끗한 만큼이나 성능 보증까지도 철저하게 받으실 수 있는 성능까지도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해봤으니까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이 검정색 바디에 지금 사진으로 보고 계신 것처럼 베이지톤의 실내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타고 내리실 때 승차감도 하차감도 함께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이 디스커버리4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시트보다는 베이지 시트가 조금 더 비싸고 조금 더 잘 팔리고 조금 더 많이 찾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 놓치면 크게 후회하실 것 같으니까 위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2주 전, 3주 전에도 촬영해서 판매하려고 했던 차량인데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 그때보다도 한 200만 원 더 저렴하게 드리려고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판매 금액 3,100만 원에 오늘의 차량 판매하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10만 킬로 1인 소유, 이제 보험 이력까지 없는 베이지 톤의 디스커버리4 차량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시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부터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오늘 차량 완전 무사고의 1인 소유로 관리가 돼 있던 것만큼 굉장히 깨끗한 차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도장면이라든지 뭐 유리 쪽, 전체적인 실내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었는데 오늘 차량 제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도장면 한번 살펴보시면은 도장면에 뭐 이음이라든지 도색이 벗겨진 부분, 스크래치가 난 부분, 돌이 튀어가지고 스톤 칩이 있는 부분 전혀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특히나 14년식이라는 연식이 맞지 않게끔 굉장히 깨끗한 LED 라이트 너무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다는 거 잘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범퍼도 상하단 그리고 앞쪽에 디스커버리만의 독특한 엠블럼, 그릴도 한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고요. 어디 스크래치 난 부분이라든지 이제 벌레가 죽어가지고 약간 변색이 됐다든지 그런 부분 하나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자, 디스커버리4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패밀리카로도 사용하시기 너무너무 좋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는데, 일단은 차체 높이만 보더라도요, 제 키가 181인데 제 키보다도 높게 자리 잡혀 있어요. 그만큼 굉장히 큰 차체를 보유하고 있고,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3열까지도 준비되어 있는 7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트렁 뒤쪽 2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2열 공간 보시면 이게 이제 SUV 같은 경우에는 2열 공간이 좁다고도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습니다. 실제로 제가 2열 공간에 잠깐 타보면 저처럼 덩치가 어느 정도 있는 사람도 2열 공간에 딱 탔을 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도 함께 느끼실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뒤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스커버리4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면부 모습도 너무너무 멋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 박스형 SUV의 가장 최적화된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죠, 박스형 SUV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그만큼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차량인데 오늘 차량 거기에 걸맞게끔 너무너무 세련된 디자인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큰 유리면에도 돌틈이라든지 깨진 현상도 전혀 없고요. 트렁크 lid 쪽에 있는 도장면 너무너무 깨끗하고, 특히나 이 트렁크 lid에 있는 이제 리어 램프 역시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을 여는 방식이 굉장히 독특한데, 위로 한번 열고요. 이쪽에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 버튼을 눌러서 내리면은 이제 밑으로도 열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거운 짐을 싣고 내릴 때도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3열을 접었을 때는 굉장히 넓고요. 특히나 여기서 이제 2열 공간까지도 폴딩할 수가 있는데, 2열 공간까지 만약에 폴딩을 해놓으면 공간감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용도로 사용하시는 건 당연히 더 좋을 것뿐만 아니라 뭐 캠핑, 차박 정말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패밀리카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역시나 이 D4 차량은 실내가 검정색 시트보다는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준비되어 있어야지 실내 분위기 한층 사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뭐 시트감이라든지 포지션 굉장히 초대형 SUV에 탔다는 느낌 그대로 위치의 시야도 굉장히 크게 확보가 잘 되고 있고요. 공간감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편하게 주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특히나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 썬루프도 굉장히 독특한데요. 듀얼 썬루프가 아닙니다. 이게 썬루프가 3열까지도 썬루프가 있어서 트리플 썬루프라고 해야 되나요? 굉장히 넓은 개방감 전좌석에서 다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coughs> 시트 쪽도 한번 살펴보시면 아무래도 베이지톤으로 준비되어 있다 보니까 완전 새 것처럼 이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연식이나 키로수, 가격 대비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센터 fascia 쪽 대시보드라든지 가운데 디스플레이 역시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가운데 있는 디스플레이도 보시는 것처럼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선명하게 잘 보여지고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밑으로는 아날로그 시계 보여지고 있고요. 볼륨 버튼이라든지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3단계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고 공조기 버튼들 다 준비되어 있고요. 이 밑으로 보시는 것처럼 주행 모드를 각종 이제 주행하는 장소에 이제 주행하는 환경에 맞게끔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다용도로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랜드로버 4만의 이제 독특한 다이얼식의 기어봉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도 살펴보시면 핸들도 기본 세단이라든지 타 차량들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 타셔서 딱 핸들 잡았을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는 핸들 열선이라든지 핸즈프리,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리모컨 장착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저와 함께 1열 공간에 이제 옵션들이라든지 관리 상태 보셨으니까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디스커버리4 차량 함께 살펴보셨는데 오늘의 차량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보험 이력도 전혀 없고요. 1인 소유 관리되어 있던 완전 무사고의 베이지톤 디스커버리4 3,100만 원, 정말 저렴한 금액입니다. 뭐 궁금하신 분들도 많을 거고 이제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도 많을 것 같은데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뭐 문자라든지 카톡도 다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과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